테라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아주 좋기 때문에 양쪽으로 캐노피 신발장 6칸 띄움시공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큰 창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습니다. 샤워 부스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넉넉한 욕실입니다. 베란다가 딸려 있는 답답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아담한 크기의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시스템 옷장 설치되어 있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다이닝 룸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리할 수 있는 홈바, 그리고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무상 옵션입니다. 픽스창이 벽 전체 자리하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 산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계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큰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복층형 고급 빌라입니다. 서울 진입도 아주 편리하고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파주 동패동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자녀 세대 루프탑 테라스, 굉장히 넓은 테라스를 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 위치는 제2자유로에서 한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 진입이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살펴보시면 숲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아주 좋기 때문에 데크를 설치하시거나 썬룸, 기타 여러 가지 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부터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집이 넓은 만큼 신발 수납장도 여유 있습니다. 양쪽으로 캐노피 신발장 6칸 띄움시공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아주 좋은데요. 게다가 큰 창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과 이렇게 마주보고 있습니다. 역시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위치하고 있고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네, 넉넉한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부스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넉넉한 욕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큰 창과 베란다가 딸려있는 답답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네, 욕실과 드레스룸이 나란히 있는데요. 아담한 크기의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시스템 옷장 설치되어 있고, 욕실을 살펴보시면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거실과 주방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은 다이닝룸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창호와 뒤편 주방 창호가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주방은 길게 되어 있는데요. 요리할 수 있는 홈바, 그리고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무상 옵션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 그리고 픽스창이 벽 전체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을 아주 강조한 주방입니다. 바로 이쪽은 보일러실 겸 세탁실입니다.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큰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아주 적합합니다. 널찍한 거실입니다. 큰 픽스창과 문을 열어둘 수 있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역자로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는 구조이고, 바로 앞에 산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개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방은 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층을 살펴보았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앞인데요. 계단 뒤쪽에는 넓은 공간이 있어서 물건을 수납하기 아주 적합합니다. 2층 살펴보겠습니다. 2층에는 작은 공간과 테라스로 나가는 출입구가 있습니다. 테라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서 있던 곳 반대쪽인데요. 이 반대쪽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작은 테라스와 큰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복층형 고급 빌라입니다. 서울 진입도 아주 편리하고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넓고 답답함이 없는 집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좋은 집 찾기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